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야 되냐면 위고비에 맞았는데 효과가 없는 분들, 위고비의 부작용이 심한 분들에 대해서는 이 한번 맞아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, 네, 쉽게 풀어주는 건강 이야기 베스트닥터의 최용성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로 출시된 이 마운자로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위고비에다가 GIP를 붙여서 나온 약인데요. 영어로는 이제 터제타파이드라는 약인데, 이 GIP는 glucose dependent insulinotropic polypeptide로 혈당에 반응해서 인슐린 분비에 촉진을 시키고 이런 인슐린 분비를 반응성을 좋게 해주는 그 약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GLP-1 이 agonist는 식욕을 억제하고 음식 섭취를 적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지방을 분해해주는 역할을 하는데, 이 GIP를 붙여갖고 이 GIP는 지방을 효율적으로 분배해서 좋은 지방을 저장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오히려 연구를 해보니까 이 마운자로 터제타파이드 자체가 체중 감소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던 연구 결과가 있고요. 또한 이 GIP는 이제 뼈에 재흡수를 억제시켜서 뼈 생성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인슐린 분비와 합성을 더 촉진하고요. 마찬가지 GLP-1 위고비와 똑같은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위장 분해, 위장 운동에 떨어뜨리는 역할을 해서 약간 포만감과 구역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연구를 해보니까 이 SURMOUNT라는 연구를 해봤을 때 287명의 환자군을 대상으로 했을 때 평균 몸무게가 101.9kg였습니다. 21.1%, 그러니까 현존하는 비만 약제 중에 가장 체중 감량 효과가 큰 것으로 결과가 나타났고요. 실제로 미국에서도 이 약 자체가 위고비보다 조금 점유율이 상회하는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위고비하고 마운자로를 비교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. 마운자로를 썼을 때 체중 자체는 약 18에서 21% 감소하였고, 당연히 이제 BMI하고 허리둘레 감소하였고요. 염증 수치, CRP나 이런 염증 인자 수치들이 감소하였고, 콜레스테롤도 2.2%에서 15% 정도 감소하였고, LDL 콜레스테롤 자체도 5.3에서 19.3% 감소하였습니다. 그래서 식욕 감소와 포만감 증가 효과가 있었고요. 대조군에 비해서 약 309.8kcal 덜 먹고 위고비 10ml보다도 64kcal 더 먹음으로써 위고비보다 더 효과가 좋은 연구 데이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운자로 자체는 이제 용량이 6단계가 출시될 예정인데요. 2.5, 5, 7.5, 그다음에 10mm, 12.5, 15mm 6단계가 있는데 현재는 2.5에서 5mm만 출시되었습니다. 가격은 약 40만원대 중반에서 50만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, 7.5mm부터는 50만원 이상의 원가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60만원 이상의 비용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위고비를 맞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3단계부터는 약 50만원 이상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위고비보다는 효과가 더 좋을 수 있는 약이고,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야 되냐면 위고비에 맞았는데 효과가 없는 분들, 그리고 위고비를 맞았는데 너무 울렁거리고 소화가 안 되고 이런 부작용이 있는 분들, 이 마운자로는 지금 사이드 이펙트가 좀 덜한 걸로 돼 있거든요. 세 번째로는 이걸 이제 스플릿 할 수가 없어요. 마운자로는 한 달 용량에 대해서 4가지 펜이 들어있기 때문에 바로 한 번 맞고 버려야 되거든요. 스플릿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나는 정해진 용량대로 맞고 싶다 하는 분들에서는 마운자로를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마운자로 자체가 훨씬 더 체중 감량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현재까지 나온 약들에 대해서는 이 마운자로만큼 효과가 있는 약은 없어요. 근데 이제 이 약 때문에 앞으로 개발될 약들도 다 이 마운자로를 타겟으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운자로 이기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다 임상에서 실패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정리해드리면 위고비보다 더 체중 감량 효과가 더 있다. 그리고 체중을 더 빼고 싶은 분들한테는 마운자로가 추천이 된다 라고 하지만 용량에 비해서 이제 가격이 좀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부담을 좀 하셔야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, 마운자로를 맞았을 때 이제 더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한 110kg, 120kg 이렇게 아주 고도의 비만이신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마운자로를 먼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알림, 구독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베스트닥터의 최용성 원장입니다.